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다섯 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 한번 이렇게 살며시 젖혀가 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 백이 이곳으로 찔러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막았을 때 백이 이렇게만 잡아준다면 지금 이쪽으로 찔러 들어가는 순간 백이 이곳을 연결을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두어서 흑이 살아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희망을 갖게 되는데요. 문제가 있죠. 지금 여기서는 흑이 이곳으로 넘어가는 순간 이곳을 끊어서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있는 흑 다섯 점을 단수 치는 순간 연결하면 지금 이렇게 뒤에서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이거 연결할 수가 없죠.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젖혀가는 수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러한 형태에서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기가 막히게 또 좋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 어찌 보면 여기 있는 흑돌들이 모두 연결이 되는 아주 좋은 맥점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게 지금 썩은 지푸라기 같은 경우예요. 아, 지금 이거는 쉽게 끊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하나 두어가고요. 그러면 흑도 이곳으로 넘어가려고 할 텐데요. 이 타이밍에 여기서 단수를 하나 칩니다. 그럼 흑 입장에서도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 여태까지 두어온 거니까 흑도 여기를 연결할 텐데요. 여기서 백이 살며시 젖혀가는 순간 흑이 이곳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흑돌이 먼저 잡히죠. 그렇다고 이쪽으로 막아오는 것도 백이 그냥 차단하는 순간, 자, 이쪽으로 단수 치면 연결하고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렇지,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 그리고 이 돌에서의 눈목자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 이유는 백이 이렇게 막아오면 지금처럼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단수 치면 흑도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이쪽을 끊어갈 수가 없으니까 이런 데 끼워오면 단수 치고 결국엔 여기가 또 자충이기 때문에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해서 마치 흑이 정말 멋진 맥점을 이용해서 살아갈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착각이 들 정도로 지금의 이 수순은 왠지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수순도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곳으로 두었을 때 백에게 어떠한 수가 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한 칸을 띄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로 인해서 흑돌 아주 아주 곤란해지는데요. 이곳으로 뚫고 들어가면 막아요. 그리고 이곳을 두면 지금은 이렇게 뚫어버리는 순간 흑돌이 걸렸습니다. 아주 크게 잡혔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 다섯 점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것은 그냥 지금 이렇게 막아버리기만 하더라도 흑돌이 촉촉수로 잡혀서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아주 멋진 맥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에 입구자를 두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나왔다? 여기 틀어 막아요. 그리고 이곳으로 백이 따라오면 여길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백이 이렇게 연결했을 때 뒤에서부터 백의 활로를 줄여가게 되면 백은 지금 이곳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요. 반대쪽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그래서 일선 내려 빠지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두었을 때 백이 그럼 이렇게 먼저 젖혀오면 어떻게 되느냐고요? 일단 끊는 수를 먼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 끊는 수는 약간 백에게도 이러한 반발이 있기 때문에 흑이 잡힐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여길 먼저 하나 살짝 찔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연결을 하면 이때 끊었을 때 백은 이곳이 자충이라 어떻게도 반발을 할 수가 없습니다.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가장 까다롭게 버텨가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이곳으로 찝었을 때 흑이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곳을 먼저 찔러오는 것은 흑돌이 먼저 잡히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수요. 여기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고요. 연결하면 살며시 젖혔을 때 끊을 수가 없어요. 흑돌 잡히죠. 반대쪽에서 두어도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흑돌이 먼저 단수를 당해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찝어왔을 때 흑에겐 또다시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한 칸 뛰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 이곳 단수 치는 수까지는 가능하겠죠. 그냥 단수 치는 건 연결하고 찔러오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데를 지금 단수 치고 끼워 오면 어떻게 되느냐? 이 수는 그냥 알기 쉽게 뒤에서 단수 쳐요. 연결하면 같이 연결하고요. 뒤에서 단수 치면 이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형태 만나면 이 흑돌 잡혔다 이렇게 지금 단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일선에 입구자 두는 수가 정말 기가 막힌 묘수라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